한 사람 한 사람의 청년이 우리 모두의 딸과 아들이라는 생각으로 진심을 다해 걱정하고 정책을 현실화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마 여러분들은 제 얘기를 들을 때 힘이 나지 않을 겁니다. 누군가 여러분이 겪었던 어려움이나 아픔 같은 것들을 겪고 있는 사람을 보게 될 것이고 그 사람한테 힘내라고 얘기를 해줬을 때 그 말이 자기를 깨울 겁니다.
어, 이번 달부터 개설을 했어요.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면 이 많은 내용들의 정보들이 있으니까 나중에 그것을 참고해 주시고요.
우리 정부에서 청년들이 취업을 조금이라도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정책을 개발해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우리 청년들 고용 문제에 대해서는 하여튼 범정부적으로 나서서 반드시 해결하라는 그런 지시가 있었고, 그래서 모든 정부기관들이 다 모여서 이런 청년 고용 대책을 만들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. 앞으로 저희 정부에서 조금 더 더 열심히 해서 어, 여러분들이 그 취업에 겪는 어려움을 좀 더 해소시켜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일하기 힘든.
제가 질문을 쭉 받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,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어, 궁금하신 게 있고 또 걱정하시는 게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, 정책을 어, 계속 보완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